안녕하세요. 이준희중개사입니다. 최근 충북권에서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는 곳을 꼽으라면 단연 이곳일 겁니다. 바로 청주 테크노폴리스인데요. 유통부터 교통, 그리고 첨단 산업까지 도시의 완성을 알리는 굵직한 호재들이 연이어 들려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청주의 지형도를 바꿀 세 가지 핵심 포인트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청주 시민분들이 가장 오랫동안 기다려온 소식입니다. 신세계 복합 쇼핑몰 건립이 9년 만에 본궤도에 올랐습니다. 최근 신세계 프라퍼티는 테크노폴리스 내 유통시설 용지인 L1과 L2 부지를 하나로 합치는 개발 계획 변경을 신청했는데요. 이는 대형 쇼핑몰 한 동을 제대로 올리기 위한 사전 준비 단계입니다. 오는 13일 청주시의 고시를 기점으로 건축 허가 등 본격적인 행정 절차가 시작될 전망입니다. 아직 브랜드 이름이 스타필드가 될지 혹은 스타필드 시티가 될지는 논의 중이지만 신세계 측은 올해 안에 착공하는 것을 목표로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제 원정 쇼핑 대신 집 앞에서 여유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즐길 날이 머지않아 보입니다. 유통 호재에 이어 교통망 확충 소식도 눈에 띕니다. 바로 테크노폴리스의 핵심 관문이 될 북청주역 신설 소식인데요. 천안과 청주공항을 잇는 복선전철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되는 북청주역은 완공 시 수도권과 청주를 연결하는 가교 역할을 하게 됩니다. 서울 및 수도권까지 1시간대 생활권이 가능해진다는 점에서 그 가치가 매우 높은데요. 역세권 개발을 통해 인구 유입은 물론 상권 활성화까지 기대되는 상황이라 테크노폴리스가 단순한 산업단지를 넘어 중부권 교통의 허브로 거듭날 준비를 마쳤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시의 경제적 자립을 뒷받침할 강력한 일자리 소식입니다. 대한민국 반도체의 심장 SK하이닉스가 이곳 청주의 대규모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반도체 경쟁력의 핵심인 후공정을 담당할 TNT7 공장이 테크노폴리스 내에 자리를 잡게 되는데요. 인근의 SK하이닉스 M15, M15X와 함께 시너지를 이루며 세계적인 반도체 클러스터를 구축하게 됩니다. 양질의 일자리가 창출되면 젊은 층의 유입이 가속화되고 이는 곧 도시의 활력으로 이어지겠죠. 산업과 주거가 공존하는 직주 근접의 표본이 바로 이곳 청주 테크노폴리스에서 완성되고 있습니다. 쇼핑과 문화의 신세계, 서울이 가까워지는 북청주역, 그리고 미래를 이끄는 SK하이닉스까지 이 세 가지 퍼즐이 맞춰지면서 청주 테크노폴리스는 이제 중부권 최고의 자족도시로 비상하고 있습니다. 청주의 변화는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지역의 가치를 높이는 기분 좋은 소식들 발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준희중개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